안녕하세요. 지니쌤이에요. 오늘은 비례식과 비의 성질에서 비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그러면 비례식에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습니다. 한번 이걸 확인해보면 내항, 우리 안쪽에 있는 항이랬죠? 안쪽에 있는 항 곱해주면 얘는 오 곱하기 구는 사십오다. 그리고 외항은 바깥쪽에 있는 항이었는데 두 개 곱하면 삼 곱하기 십오. 사실 또 사십오네. 그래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 라는 걸 알 수 있네요. 그러면 다음 문제를 한번 네모에 있는 숫자가 뭔지 한번 풀어볼까요? 풀어보면 내항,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. 그러면 오 곱하기 네모가 구 곱하기 이십오랑 같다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선생님은 문제에서 여기 앞에 오가 있으니까 얘가 오로 곱해지잖아요. 그러면 얘를 분리해서 생각해주면 오 곱하기 오예요. 그러면 오 곱하기 네모는 오 곱하기 네모네요. 이게 네모가 되겠네요. 그러면은 오, 구, 사십오 해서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, 아니면 이십오 곱하기 구를 하는 거예요. 오 곱하기 네모는 이십오 곱하기 구 하면 이백이십오니까 얘는 네모는 이백이십오 나누기 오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사십오다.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고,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이게 과정이 헷갈리는 사람들은 간단한 수로 생각해보면 돼요. 이 곱하기 네모가 육이다. 그럼 이 간단한 수로 봤을 때는 여기 삼이 보이죠? 그럼 이 삼은 육 나누기 이를 해서 생긴 삼인 거죠. 그럼 다음 거. 비례식을 이용하여 문제 해결. 문제 해결하는 방법은 네모로 놓고 비례식을 세우고 성질을 이용하고 답을 확인하는 거예요. 그럼 한번 풀어볼까요? 삼 분 동안 이십사 리터의 물이 나오는 수도꼭지로 백육십 리터 들이의 욕조에 물을 가득 채우려고 합니다. 몇 분 동안 물을 받아야 합니까? 그럼 몇 분 동안 받아야 되는지 몇 분 네모로 놓는 거예요. 궁금하니까 네모로 놓는 거. 그리고 삼 분 동안 이십사 리터가 나온대요. 그러면 몇 분 동안 받아야 백육십 리터일까? 를 이렇게 비례식을 세운 거예요. 그러면 얘는 성질, 성질 어떤 거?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다. 이용해주면 돼요. 그러면 내항 이십사 곱하기 네모는 삼 곱하기 백육십. 그러면 이거는 선생님이 아까 첫 번째 방법대로 해서 풀어보셔도 되고 두 번째 방법대로 해서 풀어줘도 되는데 얘도 두 가지 방법 다 한번 풀어볼게요. 그러면 얘 이십사니까 얘 삼 있고 팔만 있으면 이십사가 되겠네? 그럼 얘는 팔로 나눠주는 거예요. 팔 곱하기 이, 팔, 십육이니까 이십이겠다. 그러면 여기 삼, 팔, 이십사, 여기 이십사가 되니까 이 네모에 있는 애는 이십이겠다. 그러면 네모는 이십. 이렇게 해서 풀어도 된다 그랬고, 원래 정석적으로 푸는 방법은 이게 이렇게 하면 답이 더 빨리 나올 수는 있는데 나누셈을 빨리 해서 풀어도 돼요. 그러면 네모 이십사 곱하기 네모는 삼 곱하기 백육십 하면은 사백팔십. 그럼 네모는 사백팔십 나누기 이십사 해서 이십이다. 이렇게 풀어도 되는 거죠. 그러면 몇 분 동안 물을 받아야 되는지, 그럼 얘는 이십 분이 되겠네요. 그러면 마지막에 확인도 해줘야 돼요. 이십 넣어보면 이십 곱하기 이십사 빵 삼 곱하기 백육십이 같은지, 그럼 둘 다 사백팔십으로 같네요. 그러면 이십 분 동안 물을 받아야 한다는 게 정답이 맞네요. 이렇게 비의 성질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.